자, 저희 오늘 GUI 파트는 지난번에 저희가 여기까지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이벤트 listener라고 하는 거 하면서 toggle 버튼 만들었죠. 이거 누르면 요 글자 왔다리 갔다리 하게 만드는 그 동작을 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떤 영역에 들어가고 나가고 할 때 색깔 바꾸는 것까지 저희 한번 해봤고, 그 다음에 listener 작성법으로 여러 가지 이제 저희가 직접 한번 제가 코드 옮겨가면서 한번 이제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됐고 오늘은 요거 해보겠습니다. 자, 마우스 이벤트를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마우스로 문자열을 이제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마우스를 딱 누르면 누르는 대로 얘네들을 이렇게 옮겨가게 이제 만들고 싶은 게 저희가 오늘 할 동작입니다. 자, 요거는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데, 어디서 이벤트를 발생시킬 거냐라고 하는 부분만 좀 잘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저희는 이제 mouse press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저희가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실제 코드는 이렇게 좀 되게 복잡한데 저희는 요거를 좀 GUI 툴을 이용해서 훨씬 간단하게 해볼 거고요. 오늘 할 것 중에 핵심은 이겁니다. 이거. 마우스를 프레스 할 때 여기 보면 마우스 이벤트라는 게 발생을 해요. 그럼 이 이벤트가 우리한테 각종 정보를 줍니다. 그 정보를 꺼내 올 거고요. 저희는 여기 보면 라벨에 있어서 얘가 이 라벨이거든요. 라벨에 있어서 위치를 바꿔주려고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가 사용하는 요 method의 위치하고요. 얘가 사용하는 뭐 생성자가 없어 보이는데 어쨌건 아, 여기 생성자 여기 있네. 여기서 얘기하는 이 위치가 서로 다른 위치예요. 서로 다른 위치 간에 어떻게 변수를 서로 주고받을 건지 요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사실은 자바를 어느 정도 배우셨으면 이미 잘 이해를 하고 들어오셔야 되는데 혹시라도 정리가 안 됐으면 오늘 이 시간에 제대로 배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가볼게요. 자, 저희가 GUI로 이동을 할 거고요. GUI의 builder에 저희 지금 이벤트 처리하던 중이에요. 자, 이벤트 처리하는 중이고요. 아, 저기 한 가지 공지를 하나만 알려드리겠습니다. 크게 중요치는 않은데, 가끔 가다가 이제 수업 못 쫓아오는 친구들이 있어서 제가 Git에다가 저희 수업하는 소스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 혹시라도 수업 놓쳤거나 소스에서 여기 뭔지 잘 모르겠다 그런 사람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여기 주소가 이거예요. 저기 github.com 이거 뭐 다 똑같고요. 뒤에 슬래시 하시고요. 기태 104라고 해서 들어오시면 제가 여기에다가 자바 APPA라고 해서 뽑아놨어요. 이거 그냥 지금 여러분들 반 수업 내용은 아니고요. A반 수업 시간에 한 거 가지고 그냥 뽑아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들 반 내용이랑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거의 구조는 같아요. 그래서 basic 부분에다가 지금 저희 한 거 이렇게 갖다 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GUI 부분에 지금 뭐 basic하고 builder라고 해서 지금 여기 있고 저희 지금 이벤트 처리하는 중이거든요. 그리고 이전 시간에 저희는 버튼 이벤트라는 거 했고요. 요번 시간에 마우스 키 이벤트를 다룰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필요한 사람들은 나중에 막 수업 시간에 막 그러지 마시고 수업 시간에는 그냥 뭘 하고 있는지를 잘 보고 쫓아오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이랑 이런 것도 잡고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서 하면 되는데 괜히 타이핑 이거 치겠다고 하다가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면 그게 제일 손해니까 어쨌건 안 돼, 놓친 사람들은 오셔서 그냥 소스라도 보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 그러면 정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다 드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제발 좀 잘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수업 잘 쫓아오시고 잘 이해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뭐 할 거냐면 여기서 이제 오른쪽 버튼 누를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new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 가서 other란 데 가서 저희가 이렇게 Window Builder의 application window를 할 건데 지금 보듯이 이거 되게 불편하잖아요. 안 불편해요? 전 불편해요. <laughs> 저는 매번, 왜냐면 매번 꺼내 쓰는데 여기 보면 여기에 new 하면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이 있는데 쟤도 여기다 갖다 놓으면 좋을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저희 어디로 가냐면 window라는 데 가고요. 여기 가면 perspective라는 애가 있어요. 예, open perspective가 여기 요 옆에 얘네들 보여주는 요거거든요. 자, 근데 요 밑에 보면 customize perspective라고 있어요. 찾으셨어요? 요걸 누르세요. 누르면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올라오는데 그러니까 얘네들 가지고 이 toolbar 이런 것도 조절할 수 있어요. toolbar가 너무 지저분하다. 뭐 그럼 막 조절해서 쓰시면 되고요. 우리의 관심은 요거예요. Shortcut. Shortcut이라는 데 오시고요. Shortcut이라는 데 오셔서 요쪽에 new 부분에 저희가 쭉 내려가면 여기 Window Builder라고 있습니다. Window Builder를 여시고요. 그 중에 저희 Swing Designer죠. Swing Designer 들어오셔서 여기는 application window 하고요. JFrame 정도를 저희가 메뉴로 뽑으면 돼요.
네, 여기 뽑으시고 apply and close 하시고 그럼 이제 된 거고요. 자, 이제 오른쪽 버튼 new 하면 여기에 JFrame하고 application window가 보이죠? 그럼 된 거죠. 그죠? 그럼 우리 절로 안 가도 되잖아요. 위치는 아는 거고 굳이 그 안 가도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이 자주 쓰는 기능이 있다 그러면 여기다 뽑으시는 거고 필요 없다 그러면 제거하시고 그러면 돼요. 자, 그래서 저희는 application window로 이렇게 찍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할 애는 이름을 저희가 키보드하고 마우스하고 다루는 그 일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다가 마우스 키라고 주고요. 아이고, 이벤트라고 이렇게 명칭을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얘가 이렇게 잘 올라왔고요. 잘 올라온 상태에서 제가 늘 했듯이 일단은 얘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실행을 한번 해요. 실행을 해서 얘가 이 옆에 잘 뜨는지를 일단 보시고요. 아이고, 흔드니까 얘가 사라지네요. 자, 어쨌건 요게 요렇게 나타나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얘를 저희 화면 가운데로 가져오려면 여기 메인에서 보시면 여기 window frame visible 있는 요 부분을 일단 한 줄 복사하시고 저희가 visible 하기 전에 여기에다가 저희가 세팅하는 거죠. set 하는데 위치를 잡을 거예요. set location이라고 하는 애를 잡을 건데 여러분들은 일반적으로 요거 쓰시면 돼요. set location relative to 하고요. 여기다 null 넣으시면 화면 복판에 올라오고 저는 화면이 이쪽에 자꾸 뜨니까 저는 location으로 잡을게요. 그래서 뭐 2300에 300? 이게 resolution이 여기저기 좀 달라서 그럼 얘는 한 2600 정도로 할게요. 네, 뭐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뜨고 얘를 450 정도로 할게요. 네, 저는 여기다 띄우겠습니다. 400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자, 저는 여기다가 이제 띄울게요. 여러분은 뭐 알아서 적당한 데 띄우시면 됩니다. 자, 일단 얘가 올라오는 걸 봤으니까 저희는 어디로 가요? 디자인이라는 데 가서 자, 저희는 이렇게 디자인으로 가서 요 디자인 중에 여기 제일 처음에 겉에 찍고요. 그럼 프레임 선택된 상태에서 내려가서 타이틀로 마우스 키보드 이벤트라고 이렇게 타이틀을 줄 거예요. 잘 적용됐는지는 그냥 눌러보시면 이제 확인되겠죠? 잘 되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저희가 여기다가 라벨을 갖다 놔야 되는데, JLabel이라는 걸 찾아서 옮기면 되는데, 옮기기 전에 항상 제일 먼저 뭐 하라 그랬어요? 여기 Contents Pane 선택하시고 여기에 레이아웃을 absolute layout을 줘야 여러분이 위치를 바꿀 수가 있어요. 크기도 바꾸고. 요걸 먼저 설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라벨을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돼요. JLabel 찾아서 적당한 위치에 갖다 놓으시면 돼요. 자, 여기에다가 여기 찍혀있는 글자는 텍스트예요. 텍스트라서 얘를 한글로 바꾸고 여기를 홍길동이라고 이렇게 넣을 거예요. 자, 홍길동의 글자를 조금만 키워주겠습니다. 저희가 글자를 아니 뭐 여러분 원하는 대로 하시고요. 저는 여러분 보여야 되니까 한 20자의 bold로 이렇게 키울게요. 글자가 작아서 안 보이니까, 칸이 작아서 안 보이니까 이걸 적당하게 늘리면 돼요. 이렇게. 자, 그래서 홍길동이 이제 나타났어요. 자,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마우스 찍을 때마다 얘가 여기 나타났다가 여기 나타났다가 여기 나타났다 이렇게 위치를 움직이고 싶어요. 되겠죠? 자, 이걸 알기 위해서 저희가 꼭 알아야 되는 속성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소스라는 데로 가시면 여기 라벨을 하나 붙였는데 이 라벨에 폰트가 이렇게 붙고요. 폰트가 이렇게 붙고 요 아래 보면 set bound라는 애가 있어요. set bound라는 애는 뭐냐면 이게 x, y 값이고 그 다음에 이게 너비 높이에요. 그래서 요게 원래는 저희가 여기도 보시면 label new label 이름이 되게 길잖아요. 저희가 이제 뭔가 알아보기도 쉽지 않고 이러기 때문에 저희는 다시 여기서 직접 바꾸셔도 되는데 쫓아다니면서 바꾸셔야 되거든요. 뭐가 얼마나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는 디자인에 가서요. 다시 홍길동을 찍으면 홍길동의 위에 보시면 여기가 그 변수명 주는 데예요. 자, 저희가 일반적으로는 LBL이라고 해서 라벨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주고요.
그러니까 이 얘가 뭐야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도록 라벨이라고 주시고, 얘는 뭐 이름 관리할 거니까 label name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주시면 여기 이름이 바뀌어요. Label name으로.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소스에 와서 보면 이 부분도 다 뭐로 바뀌어요? Label name으로 바뀌어 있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아는, 우리가 지정한 이름이니까 여기 오셔서 label name에서 점 눌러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세팅하는 것 중에 저희의 위치를 잡을 때는 항상 뭐였어요? Location이었죠. 자, 근데 여기 잘 보시면 location을 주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보면 포인트라고 해서 이 포인트라는 건 이 XY 좌표 값을 갖고 있는 애예요. 그런 포인트로 좌표를 줄 수도 있고 XY를 직접 설정해서 줄 수도 있는데 저희는 XY가 쉬우니까 요걸 준 거예요. 근데 이게 저 위에 있던 73하고요. 그 다음에 있는 저기 56인가요? 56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위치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label name인데 여기에 우리는 set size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이 set size도 여기 보시면 dimension이라고 해서 이 dimension은 얘랑 똑같은 거예요. 필드 값 하나는 width고요. 하나는 height예요. 너비하고 높이가 요 dimension이라고 하는 그 클래스로 만들어진 거예요. 자, 어쨌건 저희는 너비 높이가 다르니까 요걸 넣는데 저기에 위에 있는 62하고 29가 이 값이에요. 자, 이 set bound는 요 두 개를 하나로 합쳐 놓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아, 이런 속성 값이 있구나 라고 하는 정도만 일단은 아시면 돼요. 저희는 뭐 저걸 바꾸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저렇게 있다라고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바꾸고 싶으면 방금 했던 방식으로 바꾸시면 돼요. 자, 근데 나는 관심 있는 게 뭐냐면, 자, 여기에서 이제 얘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했으면, 자, 이제 다시 디자인에 가서 저희가 이 홍길동을 이제 움직이고 싶은 거죠. 자, 홍길동을 움직이려면, 자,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나는 이벤트를 요 라벨에다 주겠어요? 아니면 이 겉에 있는 이 컨텐츠 pane에다 주겠어요? 나는 뭐 할 거냐면, 여기를 누르면 얘가 일로 이렇게 이동하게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난 이벤트를, 마우스를 누르는 이벤트를 요 라벨에다 줘야 돼요? 여기다 줘야 돼요? 1번이에요? 2번이에요?
2번이 맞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가 이게 만약에 라벨인데 여기 마우스가 올라갈 때 뭘 주고 싶다. 그때는 여기다 주는 게 맞아요. 근데 나는 얘를 눌렀을 때 얘를 움직이는 거니까 우리는 어디다 줘야 되냐면 여기다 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 버튼, 저희가 여기에서 add event handler, 그 다음에 여기에 마우스. 우리는 언제 줄 거냐면 마우스를 누를 때. 그러면 이제 mouse press라고 하는 애를 찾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누르시면 얘가 이렇게 등장을 해요. 자, 여기 보면 조금 이따 배우겠지만 아답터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이 아답터라는 애를 이용하면 저희가 원래는 마우스랑 관련된 그 처리해야 되는 그 method가 다섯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만 이렇게 등장하게 만들 수 있어요. 요 아답터 때문에 그게 가능하거든요. 자, 근데 뭐 저희는 누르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해주니까 그냥 아, 그런가 보다라고 하시고요. 자, 여기 와서 이제 중요한 것들을 할 거예요. 자, 여기 보면 마우스 이벤트라는 애가 발생했는데 여기 있는 e라고 하는 객체가 하나 발생을 해요. 웃긴 건 뭐냐면 요거를 누가 호출해 주죠? mouse press라는 걸 여러분이 불러요? mouse press 뭐 이렇게 안 부르죠? 누르면 얘가 자동으로 호출이 되는 애예요. 그죠? 그러면 이 값도 누군가가 넣어주겠죠? 원래는 누가 넣어줘요? OS, 그죠? 결국 우리한테 있어서는 JVM이 이 값을 챙겨줘요. 그럼 우리는 그냥 바로 e 점 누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정보를 가져오면 돼요. 일단 get 할 거고요. 마우스의 위치가 궁금해요. 그러면 일단 마우스에 좌표가 있으니까 마우스에 x 값이 있나 라고 해서 봤더니 getx라고 하는 값이 있고요. 자, 이 getx에 대해서 return 타입을 봤더니 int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여기다가 int x는 이렇게 getx라고 할 거고 int y는 e 점 마찬가지로 gety도 있겠죠? gety를 해서 y 값을 가져왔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sysout 해가지고 여러분은 뭐 하냐면 x 값을 하나 출력할 거고 콤마 찍으시고 여기다 y 값을 출력을 하면 내가 마우스를 누를 때마다 얘가 좌표 값을 여기 콘솔에다 찍을 거예요. 아, 이 세 줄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걸 실행을 했더니 그리고 이제 얘를 눌렀더니 저 아래에 어떻게 해요? 좌표 값이 찍히죠, 이제. 서로 다른 값이 찍히잖아요. 그러니까 궁금하면 요 맨 요 구석에 와서 여러분이 눌러보면 얘는 뭐에 가까워요? 0,0에 가까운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쪽에 가서 여기를 누르면 이 전체 크기에 가깝게 뭐 430에 255 정도 되나 봐요. 그래서 저희는 좌표의 위치를 알 수 있어요. 자, 우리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일은 뭐라고요? 얘를 여기다 옮기면 되는 거예요. 좌표는 알아왔고 그 좌표에다 얘를 옮기기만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